출퇴근길, 마트 가는 길, 시내 주행 등 전기 모드만으로 연료 소비 없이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 차량의 공간성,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즉 출퇴근길 짧은 거리를 이동하실 때는 연료 소비 없이 전기차처럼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뽐내고 폼 잡지 않아도 존재감과 아우라가 다른 차량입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지엘씨 클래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출고 당시 가격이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에 출고가 되었던 벤츠의 플러그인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모델은 디자인이면 디자인, 연비면 연비, 승차감이면 승차감, 거기다가 공간성과 경제성, 거기다가 가성비까지 겹친 육각형의 보기 드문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해당 모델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는 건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거리는 이브이 모드, 즉 전기차처럼 주행이 가능한 모델인데요. 출퇴근길, 마트 가는 길, 시내 주행 등 전기 모드만으로 연료 소비 없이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충전 또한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따로 구비되어 있는 충전 케이블을 통해 세 시간이면은 완충이 가능한 전기차처럼 탈 수 있는 휘발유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점, 바로 이 지엘씨 클래스의 성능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터보 엔진은 이백십일 마력, 전기 모터는 백십육 마력에 시스템 총출력 삼백이십 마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오십육 점 일 토크라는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풀타임 사륜구동의 안전성과 자동 칠 단 미션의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장점, 바로 벤츠 지엘씨 클래스의 디자인이 되겠는데요. 정말 럭셔리하고 도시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자, 이어서 네 번째 장점은 바로 공간성입니다. 확실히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육 대 사 폴딩을 했을 경우 저희 사장님들이 좋아하시는 여가활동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넓은 실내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다섯 번째 장점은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놀랍게도 지금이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확실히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실내 정숙함 정말 끝내주는 것 같고요. 어떠한 소음도 들리지 않은 정말 정숙한 실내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은 옵션도 굉장히 뛰어난데요. 전방으로 보여지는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가 동시에 보여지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항공기를 오마주한 듯한 송풍구 디자인과 함께 버튼식 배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쭉 내려와 보시면 카본 스타일의 실내 인테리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행 환경에 따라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언제 봐도 질리지 않은 이 벤츠 핸들 디자인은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핸즈 리모컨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차선 이탈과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통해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 공간에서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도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바로 가격일 겁니다. 해당 모델 출고 당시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에 출고가 되었던 모델인데요. 정말 저렴해진 가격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차량이고요. 거기서 육 개월, 즉 세이프티 식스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출고 이후 육 개월까지 엔진 미션, 누유누수 전부 다 성능 보증 가능한 차량이니까 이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출고 당시 칠천오백만 원짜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거기다가 벤츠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판매 금액 삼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